네, 안녕하세요. 바이잭입니다. 드디어 드디어 주말이 왔습니다. 주말이. 월화수목금 쭉 참고 드디어 주말이 돼서 바이크를 끌고 나옵니다. 지금 토요일이고요. 어제까지 날씨가 되게 좋았거든요. 해도 짱짱하고. 그래서 약간 기대는 했는데 해만 안 떴지 뭐. 날씨 괜찮습니다. 오늘은 장태산 휴양림이라고 있는데, 거기까지는 안 가고요. 거기 한 중간쯤까지만 갔다가 다시 돌아올게요. 그리고 오늘 제가 운전면허 면허 시험장에서 이종 소형을 딴 곳이 있거든요. 거기를 한번 잠깐 들려볼게요. 혹시 강사님 그대로 계신가 인사도 할 겸, 거기도 한번 잠깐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온도가 <clears throat> 한 5도? 영상 5도 정도 되는데 지금 시속 한 50 정도, 5, 60 달리고 있는데, 네, 견딜만 합니다. 자, 상체는 하나도 안 추워요. 상체는 하나도 안 춥고, 지금 목 쪽으로 약간 바람이 들어오고, 그리고 무릎 약간 시렵습니다. 하지만 못 참을 정도는 아니에요. 네, 한번 쭉 잘 가보겠습니다. 정말 월화수목금 회사 다니면서 주말만 어찌나 기다려지던지. 제가 집에 오면 6시 한 반쯤 되는데 어두워요, 아직까지는. 하고 또 나가서 막 탈 수도 없고, 왜냐면 와서 이제 애들하고도 좀 놀아주려고 하는데, 그래서 평일에는 웬만하면 안 타고 있어요. 생각보다 빨리 왔는데? 이제 2월 중순인데 얼른 3월이 되고 4월이 되고 벚꽃 피는 계절이 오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제가 지금 이쪽 지역이 대전인데, 대전을 중심으로 동서남북 그렇게 드라이빙 코스는 한번 가보고 싶어요. 바로 이쪽이 가수원 네거리입니다. 그리고 이쪽 골프 연습장 보이죠? 저 옆으로 해서 제가 다녔던 면허 시험장 있어요. 그쪽 있다가 오면서 한번 들려볼게요. 날씨가 그렇게 생각보다 많이 흐리진 않아요. 제가 앞에 쉴드가 실버거든요. 그래서 평소보다 조금 더 흐리게 보였었던 것 같습니다. 날씨 좋아요, 아무튼. 갔다 올까, 장태산? 원래 안 가려고 했는데 예, 이렇게 뻥 뚫려 있어서 나중에 여기 날 좋을 때 한번 가려고 했었거든요. 푸릇푸릇 할 때. 일단 가보겠습니다. 어디까지 갈지 몰라도 그냥 달려볼게요. 아, 좋다. 아, 차가 하나도 없습니다. 도심지에서 약간만 벗어나면 이렇게 차 없고 국도가 잘 되는 데가 되게 많아요, 의외로. 서울에서는 한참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렇게 여유롭습니다. 집에서 한 10분 정도만 나와도 금방 이렇게 좋은 길이 나와요. 바이크를 올해 시작해서 잘 다룰 줄도 모르고 이제 성적도 많이 못 내는데 정말 그 알차 타시는 분들 100 이상 달리지 않나요? 진짜 잘 타고 스피드 즐기시는 분이면 그렇게 달릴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저는 워낙에 지금 조심조심하게 타야 되는 상황이라 한 70만 넘어가도 불안불안해요. 넘어지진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조심히 타자. 아, 안 되겠다. 여러분, 저 그냥 장태산 갔다 올게요. 한번 가볼게요. 뭐 여기서 얼마 안 돼요. 아우, 멋진 차가 있는데 뭐지 이거? 이쪽이 산 둘러싸여서 그런가 조금 쌀쌀하네요. 이제 여기 넘어가면 호수가 있습니다. 아, 저수지. 네, 여기 넘어가면 저수지가 있습니다. 아, 결국은 왔네요. 아, 여기 따뜻할 때 오면 딱 좋은데. 여기 사람도 되게 많이 와요. 아, 여기 이쁘죠? 이야. 네, 앞에 잘 보고 갈게요.
여기 나무들 보이죠? 여기 다 메타세콰이어인데 여기 여름에 와도 진짜 좋습니다. 여기 먹거리도 많고, 아, 여기 당나귀 타는데 저 앞에 보이는 게 스카이로드? 그렇게 불리는 건데, 아, 겨울에 와도 운치 있네요. 제가 여기는 날씨 따뜻해지면 다시 한번 올게요. 여기에 오는 코스가 괜찮습니다. 잘 달리기도 괜찮고 그때 되면 조금 더 잘 달리겠죠? 여기도 저수지 이쁘네요. 내려서 사진 한 컷 찍고 갈까? 여기로 들어가는 길이 있네요. 있다.
네, 여기가 이제 거기 제가 아까 얘기한 시험장이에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늘은 안 하는 것 같은데요? 네, 이제 집에 가볼게요. 이제 집에 거의 다 왔습니다. 네, 오늘 생각지도 않게 장태산까지 잘 갔다 왔습니다. 내일도 타보길 기대합니다.